말씀대로 삼육오 백칠십사 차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에서 팔십일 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하나님의 법도를 자손대대로 알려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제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계명을 지켜 패역한 조상들처럼 되지 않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지난 역사를 회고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대한 순종을 촉구하고 있는 교훈의 시입니다. 결국 백성들에게 불순종에 따른 하나님의 진노를 경고함으로 조상들의 죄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함이며 일 절의 말씀처럼 내 백성에게 내 율법을 들으라 라고 말하며 이스라엘의 역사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만나를 먹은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라라고 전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시편 칠십구 편은 대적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상황 속에서 백성의 죄를 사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위해 그들을 구원하며 복수를 호소하고 있는 시입니다. 이스라엘의 폐허화된 현실을 진술하면서도 모든 것이 자신의 죄임을 고백하고 있는 시입니다. 그럼에도 도움을 구하는 공동체의 기도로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는 시입니다. 시편 팔십 편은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시는 능력의 하나님께 구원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노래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비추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머리 위에 머물며 주의 팔이 우리를 지켜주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민임을 들어 열방 중에 흩어진 그들을 구원하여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켜 돌이키기만을 구하는 시편입니다. 시편 팔십일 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순례 절기 중 한 절에 한 절에 한 절기에 불렀던 찬송입니다. 애굽의 속박에서 구원받은 위대한 일을 기념하기 위해 정하신 즐거움으로 주님을 찬양하라고 백성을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찬양을 부르며 하나님을 높이 올려드리고 있는 시편입니다. 또한 정한 규례를 따라 순종하며 주님이 그들의 고난에 풍성한 축복으로 바꾸어 주실 것이라고 선언하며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축복해 주십니다. 오늘 역시 시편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대로 말씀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십일 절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아삽은 찬양 지도자였습니다. 방금 읽은 말씀도 이 팔십일 편도 아삽의 시편입니다. 그런데 그는 선견자라고 불리기도 했는데 역대하 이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 선견자 아삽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아삽의 시편은 단순한 노래라기보다는 그 속에 메시지가 담겨 있고 영적인 교훈이 들어 있습니다. 특별히 아삽은 구약 그 앞부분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역사들, 즉 그것들을 배경으로 해서 시편을 많이 지었는데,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고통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것을 자주 언급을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시편 팔십 편 팔 절이 다음과 같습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여러분, 애굽에서 가져다가 심은 포도나무 한 그루, 그게 바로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읽은 말씀에서도 하나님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느냐 하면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기억할 때 어떤 특정한 상황과 연관시켜서 기억할 때가 많죠. 저는 지금까지 김영찬 장로님이란 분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병명도 모른 채 여러 달 동안 아주 많이 아프고 고생할 때 김영찬 장로님께서 중등부 교사이셨는데 자주 자주 저희 집에 오셔서 정말 간절하게 눈물로 기도해 주셨어요. 키가 훤칠하시고 머리숱이 많으시고 그리고 두꺼운 뿔테 안경을 쓰시고 그러면서 눈물로 기도하시던 김영찬 장로님의 그 모습이 그때 저의 어려웠던 상황과 연관되어서 지금까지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고 그 장로님께 고마운 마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전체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다양하게 많았지만 가장 결정적인 거 하나를 이야기한다면 애굽의 노예살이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아삽은 여호와 하나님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구원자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다. 이거보다 더 강력한 말씀이 어디 있겠어요? 네가 그렇게 힘들 때 내가 너를 구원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그렇다면 그 하나님 앞에서 자기 생각이라고 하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고 무엇을 요구하시던지 백이면 백 가지, 천이면 천 가지 순종하여 따를 수밖에 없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고마운 구원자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서는 더 큰 복을 주시기 위해서 네 입을 열라, 내가 채우겠다라고 하시는데도 입을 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은혜를 주시고 복을 더 많이 주신다고 하는데도 입을 열지 않는 이 패역한 모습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가서 머리를 조아리니 이것이 하나님을 얼마나 섭섭하게 했겠나 생각을 할 수가 있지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신 생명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데 우리가 그 앞에서 다른 토를 달고 말씀을 거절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씀하신다는 것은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살이에서 구원하신 것처럼 저희들을 죄와 사망과 사탄의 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 하나님보다 더 큰 은혜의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저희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모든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특별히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입을 열라 하실 때 사모함으로 입을 열게 하셔서 하나님의 더 큰 사랑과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분임을 잊지 말고 하나님께 전심을 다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